최근 대만 남부에 위치한 까오슝에서 성령 강림절을 맞아 까오슝 지역 교회 연합기도회가 열렸습니다. 이 연합기도회는 2000년부터 진행돼 올해로 20주년을 맞았다고 하는데요. 대만 CGNTV에서 전해온 소식 조준화 기자가 전합니다.
대만 그리스도인들이 두 팔을 들어올려 통성으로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찬양하며 예배드립니다. 최근 열린 대만 까오슝 지역교회 연합기도회 현장입니다. 지금 이 순간 교회여 다시 일어나라를 대주제로 열린 이번 기도회는 한 장소에 함께 모였던 예전과 달리 올해는 요우창교회, 우창교회 등 4개 지역교회로 나눠져 열렸습니다. 이날 약 2,100여 명이 동시간에 참여한 것으로 집계돼 대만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열망이 엿보입니다. 우창교회 거지나우 목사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교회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.
我相信那120位聚集在马可楼在那里祷告的人，他们并没有预期到，他也没有预想到有一天他们要把福音带到全世界。所以求主让我们教会看见我们的机会，看见我们的呼召。阿们。
까오슝 기독교 복음연맹의 주석이기도 한 천지엠 위의 목사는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교회와 성도가 해야 할 일에 대해 강조했습니다.
我们应该面对的这个疫情，我们要靠圣灵充满，让我们领受圣灵能力。我们要起来祷告，我们要胜过这个疫情，而且我们教会也要再起来。当人心惶惶的时候，更是我们传福音的时候。
성도들은 하나됨, 성령 충만, 사명을 이어감이라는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했습니다. 또한 아이자베이 링량탕 교회의 스위엔치엔 목사는 헌신과 내어드림으로 대만의 복음을 전한 선교사들을 기억하고 본받아 그 소명을 이어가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
我们非常想念很多很多的宣教士，过去他们是怎么样带领我们？亲爱的弟兄姊妹，高雄太重要了，高雄的复兴需要你。
기도회 참석자들은 성령 충만함과 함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뜻을 향해 계속 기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
那果真就是神是一个听祷告的神，也愿意垂听，就是满足我们的渴望。所以现在我觉得就是心里又被神的爱所充满，对。
觉得末后的世代，神的脚步真的越来越快，所以我们需要领受圣灵的充满，让神的儿女在这世代可以走在神的心意当中，以至于好像活出神在我们生命当中的命定跟计划。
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.